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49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암몬에 대한 심판에 대한 내용입니다. 암몬 하면 이제 암몬은 그 누구냐면 이제 아브라함, 이스라엘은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이죠. 아브라함의 후손인데 암몬은 이제 이 소돔과 고모라에 살던 롯, 그러니까 이제 아브라함의 조카죠. 거기서 소돔과 고모라에서 하늘에서 유황불이 내려서 다 멸망하고 타락으로 인하여 다 멸망하고 유일하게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제 롯의 가족이에요. 그런 롯의 아내는 이제 나오다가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그랬는데 돌아봐서 소금 기둥이 이제 되죠. 그리고 이제 롯과 그 두 딸이 구출이 되는데 거기에서 이제 롯과 큰 딸 사이에서 태어난 그 후손이 누구냐면 모압이죠. 그 다음에 이제 작은 딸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이 누구냐면 이 암몬이에요. 암몬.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계보상으로 보면 이스라엘과 멀지 않고 굉장히 가까운 친척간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에 대해서 끊임없이 어떤 약탈을 계획하고 괴롭히고 그러한 그 민족 중에 하나가 이 암몬이에요. 암몬. 근데 그리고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좀 그 성경을 읽다 보면 또 암몬 사람이 계속 나오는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오늘 사건보다도 이제 좀 뒤에 있는 사건이죠. 느헤미야가 돌아와서 포로에서 돌아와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을 복구하게 되죠. 복구하는데 끊임없이 반대하고 방해하는 세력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이제 산발랏과 도비야를 중심으로 하는 세력들인데, 여기에서 이제 그 산발랏과 함께 끊임없이 괴롭히던 그 사람이 이제 도비야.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이 암몬 사람이에요. 암몬 사람. 그래서 이 암몬 사람들은 뭐냐면은 이 끊임없이 어떤 이스라엘이 복받고 이스라엘이 잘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뭔가 배 아파하고 뭐 좋은 말은 아니지만 뭐 사돈이 땅 사면 뭐 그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픈다고 그랬죠. 예, 그런 것처럼 늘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암몬이 오늘 이제 심판을 받는 그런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 한번 말씀을 읽어보면 그 심판의 이유가 무엇이냐, 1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 성읍들에 사는 것은 어찌 됨이냐.
그 이스라엘 땅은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어요. 약속의 땅을. 누구에게요? 하나님이 누구에게 먼저 약속하셨어요? 선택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그 아들 이삭에게, 야곱에게 전수하셨고 그리고 그 이제 애굽 땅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모세에게 전수하였고 모세를 통하여서 구원받은 그들이 바로 여호수아를 통하여 정복하게 했고 결국 차지하게 되죠. 그래서 그 땅은 누가 주셨냐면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셔서 주셨죠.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타락하고 불신앙을 갖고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나라가 멸망하게 되죠. 그런데 그 틈에 이제 이 암몬이 그 땅을 차지한 거예요. 거기에 보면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랬어요. 말감이 그 갓을 점령하며. 여기에 보면 이제 말감은 뭐냐면, 말감이 뭐냐? 뭐 꽃감, 단감, 그게 그 종류, 감의 종류가 아니라 뭐냐면 암몬의 국가 신이에요. 그러니까 우상의 그 대표적인. 그러니까 말감이라는 건 뭐예요? 암몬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감을 섬기는 이 너희들아, 너희들이 갓을 왜 점령했느냐? 네 것이 아닌데 내가 이스라엘 민족한테 준 건데 네가 지금 이스라엘이 그 위기가 있다고 해서 그 틈을 타서 갓을 점령하는. 이 갓은 뭐냐? 머리에 쓰는 갓이 아니고요. 그 이스라엘 민족의 여러 지파 중에 하나예요. 지파 중에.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 이제 요단강이 있고 요단, 그래서 요단 서편, 요단 동편 그렇죠. 근데 요단 서편에 이제 대부분의 지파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그 요단 동편에 딱 도착하니까 이제 뭐 원래 이제 요단 동편에 먼저 거쳐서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 서편에 이제 들어가는 그런 행로인데 요단 동편에 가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목초지가 너무 좋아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광야에 풀 한 포기 없던 지역을 지나다가 초원이 쫙 있는 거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들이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요단 서편까지 가야 돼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런 생각하죠. 매사에 어떤 뭐가 조금 있으면은 나중에 이거 없으면 어떻게 하지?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보다 이 수준이 떨어지는 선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걸 향하여서 견디고 이기고 나아가고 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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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면서 인내해야 되는데, 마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는 누구였어요? 이삭이죠. 근데 이삭에 앞서서 누구를 선택해 버린 거예요? 이스마엘을 선택한 거예요. 그런 것처럼 어쩌면 이제 그 세 지파가 요단 동편에 모세에게 요청하죠. 우리한테 이 땅을 주십시오. 왜냐하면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지파가 이제 누구냐면 르우벤 지파. 르우벤 지파가 이제 가장 남쪽. 그 다음에 중간 쪽에 갓 지파. 그 다음에 이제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반절. 그래서 이제 보통 므낫세 반지파 그래요. 반지파라는 이름이 아니고 므낫세의 반절이 거기에 남아있다. 그래서 이 세 지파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갓 지파의 지역을 침략하고 침범하고 점령을 해버린 거예요. 누가요? 이 암몬 사람들이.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라가 망하고 국력이 없고 군사가 없고 하니까 빼앗아 가도 그냥 가슴만 앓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눈물만 흘리고 마치 옛날에 우리 민족 어때요? 우리 민족의 정서가 뭐라고 그랬어요? 국어 시간에 배울 때 우리의 민족의 정서를 뭐라고 배웠냐면 한이라고 그랬어요. 무려 1000번 이상을 침략받았고 어디에다가 큰 소리 한번 못하고 빰 맞고도 그냥 제대로 한번 울어보지도 못한 민족이 우리 민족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렇게 풍성하고 이렇게 참 풍요롭고 이런 거 보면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진짜 은혜예요. 그런데 그렇게 힘이 없고 연약해서 아무 말도 못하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그 땅을 지키신다. 그러니까 내가 힘이 없고 그런다 할지라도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그것을 주인을 찾고 보호하는 분이 계셔요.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에요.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 자녀를 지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자녀를 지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힘으로 이스라엘의 땅을 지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침범한 세력들을 막아주시는 거예요. 바로 그들이 이스라엘 땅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느헤미야를 세우고 또한 이 글을 통하여서 52일 만에 성을 복구하게 하시듯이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암몬이 그 땅을 차지했어요. 어쩌면 이 시대는 암몬과 같은 세대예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누군가 잘 되면 넘어뜨리고 모함하고 끊임없이 공격하고, 느헤미야를 공격하던 산발랏과 도비야와 같이 끊임없이 시기하고 질투하고 모함하고 넘어뜨리고 아다픈 소문 퍼뜨리고, 그래서 그 선한 일, 하나님이 계획한 일을 못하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들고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남을 넘어뜨림으로써 내가 앞서가려고 하는 이 세대, 악한 세대죠. 그게 바로 이 암몬의 모습이에요. 곧 이제 이들은 어떻습니까? 끊임없는 욕심에 가득 차 있어요. 이 세대가 그런 거 아니에요? 끊임없이 욕심에, 욕망에 불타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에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무엇을 낳고요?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결국은 욕심은 죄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죄의 끝은 뭐예요? 반드시 멸망이에요. 죄는 멸망한다. 그러나 예수님을 잡으면 거기에 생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성도는 어떤 사람일까요? 욕심의 세대 가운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이 세대 가운데에서 바로 욕심이 아니라 믿음과 경건과 사랑과 헌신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이 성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주의 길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주님이 가신 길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주님은 무슨 길을 가셨을까요? 욕심으로 땅을 정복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전 세계에 지금 예수님의 가르침과 믿음이 전파되었죠. 무엇으로 정복했을까요? 힘으로 정복한 게 아니고, 시기로 정복한 게 아니고, 모함으로 정복한 게 아니고, 무엇으로요? 사랑과 십자가로 정복하셨다. 우리도 정복의 꿈을 갖고 있습니다. 온 인류를 향한 정복의 꿈을 갖고 있습니다. 교회도 우리가 무엇으로 정복해요? 시기와 질투와 모함과 넘어뜨림으로써 정복하는 게 아니고 사랑과 헌신으로, 믿음과 축복으로 정복하는 그 공동체가 뭐예요? 교회예요. 교회예요. 그게 주님의 방법이고 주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바로 그들은 이제 그래서 어떤 결과가 임해요? 이제 또 다른 원인을 하나 먼저 살펴보면 4절 한번 읽어봅니다. 4절. 자, 시작. 패역한 딸아 어찌하여 골짜기 곧 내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재물을 의뢰하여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여 오리요 하느냐?
예, 거기에 보면 패역한 딸, 패역한 딸. 누구를 가리킬까요? 암몬을 가리키는 거예요. 암몬 이 족속을 가리키는데, 패역이라는 것이 뭘까요? 바로 이제 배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배신하는 거예요. 변절하는 거예요. 변질되는 거예요. 배신하는 거. 그러니까 우유가 좋은 건데 상하면 독이 되죠. 독이 돼요. 그거 먹었다 하면 뭐 그냥 완전히 뭐 그냥 정신 못 차려요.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들이 아니죠. 롯이 하나님 몰랐나요? 하나님 알았잖아요. 그런데 변질이 된 거예요. 지금 누구를 섬긴다고 그랬어요? 아까 그 국가 신이 누구라고 그랬어요? 뭔감? 말감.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이들이 되었고, 그 우상을 섬길 뿐만 아니라 지금 그들이 자랑하는 게 뭐예요? 골짜기를 자랑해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거기가 요새처럼 되어 있어요. 쉽게 다른 나라 군인들이 접근을 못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누가 우리를 공격하겠느냐? 이스라엘 저놈들 봐라, 저 망했다. 그러나 우리는 높은 이 골짜기 위에 있으니 우리는 안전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안전할 것이다. 그리고 뭘 의지합니까? 재물을 의뢰한다. 재물을, 경제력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런 말이 있죠. 그 꿩 아시죠? 꿩. 꿩 사냥을 할 때, 눈 왔을 때 꿩 사냥할 때 꿩을 막 몰면 꿩이 막 달리다가 이제 위기에 몰리면 그렇게 한다 했잖아요. 눈에다가 머리를 탁 쳐박는데요. 눈에다가. 그러면 이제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사냥꾼도 안 보이고 <laughs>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다 문제가 끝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냥꾼이 가가지고 그 쳐박고 있는 애를 딱 틀어서 그냥 주머니에 딱 담는데요. 근데 어쩌면 이 세대가 이 꿩과 같이 생각해요. 재물에 머리 탁 박으면 그것이 그냥 다 나를 안전하게 하는 걸로 착각해요. 지금요, 암몬이 그런 거예요. 이 높은 골짜기 위에 있으니까 안전하다. 머리를 딱 쳐박고 있는 거예요. 재물 좀, 돈 좀 있으니까, 경제로 풍요하니까, 그것이 나를 지켜줄 거라고 거기에다 머리 딱 쳐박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대가 그렇지 않나요?
우리도 이제 그 사실상 우리나라가 얼마나 참 무시받고 그랬습니까? 몇십 년 전만 해도. Made in Korea 하면 누가 짝퉁, 뭐 짝퉁의 대명사였죠. 어디 명동이나 어디 뭐 거기서 그냥 그 이태원 그런 데 가면은 그래서 매번 나오는 것이 뭐 상표 위조 뭐 뉴스에도 그런 거 나왔잖아요. 근데 요즘은 이제 Made in Korea 하면은 전 세계가 믿어주고 신뢰하고, 우리도 그냥 딱 봐서 Made in Korea 하면 뭐 듣도 보도 못한 중소기업이라도 신뢰가 딱 가요. 이렇게 좋아졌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좀 살만하고 뭐 좀 경제적으로 괜찮고 아니면 어떻습니까? 어디 그냥 다른 나라 가서도 무시하고 이상한 짓 하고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나아지니까 조금 저기 한 뭐 요즘도 이제 외국에서 우리나라 코리안 드림 해가지고 외국에서 또 우리나라 와서 제주도도 외국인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냥 무시하고 함부로 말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노예였던 시절을 기억을 해서 항상 그런 사람도 배려를 하고 축복을 하고 긍휼히 여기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어려운 시절을 늘 기억해야 돼요. 그때에 그걸 기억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 긍휼히 여기고 또 외국인들이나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는 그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우리에게 있는 그것으로 인하여서 지금 이 암몬 자손이 그 높은 이제 골짜기의 그런 어떤 뭐랄까 높은 요새에 있는 것, 그것을 자랑하고 그것이 나를 지켜주리라고 생각하고 재물이 나를 지켜주리라고 생각하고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지금 어떻게 평가해요? 어리석다는 거예요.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은 누굴까요? 골짜기나 높은 산이 지켜주는 게 아니고 그 믿음의 사람들이 고백하죠. 여호와는 나의 산성이로다. 나의 반석이로다. 여러분, 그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을 지키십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지키십니다. 하나님께 돌아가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은 반드시 지키실 줄 믿습니다. 때로는 은사가 우리의 눈을 가릴 때가 있어요. 우리에게 주신 풍요가 우리의 눈을 가릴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늘 풍요로운 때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고난 때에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의 줄이다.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이 아무리 좋은 것이 떠내려가도 내가 지금 구원의 생명줄을 잡고 있는데 옆에 보니까 뭐 그냥 보석함이 떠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놓고 보석함을 잡으면 지혜로운 사람인가요?
보석함을 잡으면 뭐예요? 내가 죽어버리면 끝나는 건데. 보석함이 지나가든 그 뭐 흑돼지가 지나가든 그런 거 상관이 없어요. 내가 지금 구원의 줄을 잡았으면 그걸 잡고 지금 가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 우리의 인생이 아무리 좋은 것이 지나가도 여러분 생명줄 예수 그리스도를 놓지 않길 바랍니다. 항상 주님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를 붙잡고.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항상 그 어머니나 그 권사님들이 그랬어요. 기도줄을 붙잡아야 된대요. 그래서 저는 아무리 기도해도 줄은커녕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머니나 그 권사님들이 기도줄을 붙잡아야 돼요. 집사님들한테 항상 기도줄을 붙잡아야 된대요. 그래서 기도에 무슨 줄이 있나. 그런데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항상 열심히 놓지 말고 기도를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런 뜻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암몬의 상황을 보면서 이걸 우리한테 왜 이야기할까요? 너희도 그렇게 망하라 그런 말일까요? 아닙니다. 이걸 교훈 삼아서 하나님을 의지해라. 배교하지 말라. 패역하지 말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리고 욕심 부리지 말고 겸손과 사랑과 축복으로 축복의 통로가 되거라. 오늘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순종하고 헌신하는 주의 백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 아침을 베풀어 주시고 저희들을 부르시고 택하셔서 기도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암몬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함께 경청하였습니다. 하나님, 이 욕심의 세대 가운데에서 우리는 욕심을 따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가신 길 겸손과 긍휼과 축복과 또한 헌신으로 사랑으로 이 땅을 정복하고 또한 축복의 통로가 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변절하고 패역한 암몬과 같은 자들이 아니라 고난 때에도 이 코로나의 시간 가운데 있어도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의지하고 기도의 줄을 붙잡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풍요 때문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나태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해외 곳곳에서 수고하며 애쓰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시고 안전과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사역 가운데 풍성한 은혜와 열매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11월 1일부터 21일까지 계획하는 다니엘 기도회 가운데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성도들 가족별로 하나님 아버지 기도 제목을 준비하며 사모함으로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꿈을 찾게 하시고 비전을 찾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헌신하고 결단하는 새로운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와 또한 전국 13,000여 모든 교회들마다 다시 한번 새로운 도전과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간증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함께한 성도들 하나님께서 특별히 기억하시고 그 마음의 소원과 가정을 위한 간구에 하나님 응답하시고 회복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삶의 현장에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이곳저곳을 왕래할 때마다 안전운행하게 하시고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옵소서. 해외 육지에 군에 있는 가족들, 자녀들, 성도들을 기억하시며 하나님께서 강한 손 펴신 팔로 붙잡아 주시사 모든 소식마다 하나님 아버지 복된 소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인도하심의 역사가 오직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긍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사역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